이놈은 건조해서 쫙쫙 갈라지는 사막 피부 한 마리입니다.
아, 스킨케어 또 갈아타야 돼?
그때 녀석의 라이벌 촉촉탱탱 속광 피부 한 마리가 지나갑니다.
오늘도 촉촉해.
저 녀석 뭘 바르길래 저렇게 피부에서 속광이 폭발하는 거지? 진짜 촉촉해 보인다.
그때 속광 피부가 무언가를 얼굴에 바릅니다.
이봐.
아, 깜짝이야! 하마터면 내 소중한 닥터자르트의 신제품 세라마이딘 skin barrier moisture recovery serum을 떨어뜨릴 뻔했잖아.
어?
아, 설마 너도 3중 속보습 boosting care로 제대로 된 속건조 관리가 필요하니?
네, 맞아요.
게다가 산뜻한 watery 제형이지만 영양은 그득한 고농축 앰플이었으면 좋겠니? 그럼 답은 없어.
그럴 수가.
닥터자르트 세라마이딘 skin barrier moisture recovery serum밖엔 답이 없단 말이다!
와!
징크 히알루론산으로 깊고 빠른 수분 충전과 아쿠아세라로 피부 보습 장벽 강화까지.
그렇게 여러 날에 걸쳐 꾸준히 세라마이딘 세럼을 바른 사막 피부.
이것 봐, 나 이제 사막 피부에서 벗어났어.
아, 사막 피부의 상태가?
사막 피부 진화. 나 이제 너무 촉촉탱탱해.
드디어 너도 속광 피부로 진화했구나.
오늘도 평화로운 피부의 왕국입니다.
속보습 촉촉템 세라마이딘 세럼 지금 올영 런칭 기념으로 35% 할인 중이래. 놓치지 마.